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지.
그, 형 죄송한데 그
네.
잠깐만.
초면에 그 그런 얘기 해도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 알겠습니다.
안 될 것 같죠?
할 거잖아요.
근데 인도는 좀 더럽죠. 음.
아니 밑도 끝도 없이 더럽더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뭐, 뭐가 더럽냐는 왜 해야죠?
길이나 아니면 그 화장실에 계속
아.
인도를 설명하기가 한마디로 인도를 설명하기가 어려운 게 이 초마다 한 아기가 태어나고
그렇죠.
어.
인구가 십이억이 되면 별일이 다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인도를 제가 그냥 설명할 때 제일 쉽게 아주 한마디로 뭐 설명하자면은 십오 세기에서 이십일 세기에 그 모든 모습을 한 자리에 볼 수 있는 게 인도입니다. 왜냐하면은 옛날처럼 시계도 없고 전기도 없고 아직도 마차 타고 다니는 마을도 있고 또 조금 또 이제 뭐 좀 큰 도시 델리 이런 데 가면 뭐 람보르기니 페라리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한 코인에 한 동전에 여러 모습 다 볼 수 있는 게 인도입니다.
알겠습니다. 어, 인도.
저 옛날에 beauty pageant에서 동역 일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인도에서 온 여자분이 있었는데 그 인도에서 물어보니까 솔직하게 대답 안 해줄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예를 들어 뭐 아직도 caste system 있냐고 아니면 뭐 인터넷으로 다 기사를 다 보잖아요. 근데 자기는 전혀 아니라고 인도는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인도에 대해서 이거 하나의 사실이라는 것도 맞는 말이고 그게 반대도 맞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 전 대통령도 계급으로 따지면 제일 낮은 계급이었고 근데 어느 시골을 가면 아직까지 계급 때문에 싸우고 난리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전체가 아니다. 어.
어.
그러니까 어디로 가서 뭘 보고 있는지 따라 다 달라요.
음.
인도에서 그 국어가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같은 나라 사람이랑 얘기할 때 못 알아듣는 어, 그런 경우가 있나요?
언어 소통.
인도 사람들 중학교까지만 나와도 동시에 언어 세 개를 합니다.
어.
국어를 하나 배우고 그다음에 힌디어 이거.
국어 힌디어예요? 힌디어.
그리고 그 주의 언어가 또 있어요. 인도가 주가 삼십 개가 있거든요. 그 주마다 언어가 달라요. 그러니까 북인도에서 남인도로 가면은 저도 동역을 써야 돼요.
음. 저도 인도 여행을 갔었는데.
어, 진짜?
아, 인도 갔다 오셨어요?
델리랑 뭄바이랑 아예 다른 나라더라고요.
그렇죠. 사람들 생김새도 다
생김새나 뭐 문화나.
미간에 뭐 찍으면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 찍고 다녔어요. 어디 사원 들어가자마자 찍어주길래. 그래서
이거 뭐예요? 근데 거기 빨간색 찍는 거?
찍는 거?
그 원래 여자가 빨간 색깔로 하면은 그 여자 건들면 안 돼요. 결혼한 여자예요.
결혼한
결혼한 여자.
아, 안 해요?
원래 원래 여자의 그
나는 왜 찍어준 거예요? 여자인
유, 유부녀 같아서.
유부녀인 줄 알고.
약간 어머님 느낌 있잖아요.
남자는 이제 힌두교 사람들 아침에 이제 그 사원 갔다 온 뜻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신의 뭐 축복이라든지 이런 거 부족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뭐 설명할 수 있지만.
갔다 왔다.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남자가 결혼했다는 상징 그런 거 있냐고요?
남자는 배 나오면은 결혼한 거예요.
럭키 형.
우리나라랑 똑같네요.
아니,
아니 결혼하셨어요? 그런 오해를 많이 받아요. 애 아빠인 줄 알아요. 네.
아니 이거 뭐 숨기는 게 있으신 것 같아요.
뭐 옛날에 이런 동영상을 봤어요. 좀 재미있는 동영상이었는데 좀 잘못 사는 사람이 아, 나 먹을 게 없다라고 하는데 뒤에서 소가 아, 해요. 그럼 소를 먹어야지 뒤에서라고 그런 말이 나왔다고.
어. 소를 먹을 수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인도에는 종교에 그런 얘기가 나와 있지만은 또 남의 또 자유가 있어요.
어.
인도 스테이크 얼마나 맛있는지 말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델리 스테이크, 델리 스테이크 진짜 맛있어요.
소고기? 소고기 스테이크? 소고기? 소고기 스테이크를 먹는다고?
아이고.
처음 들어봐요, 인도 스테이크.
그러니까 한국의 인도 이미지가 소고기 먹으면 안 되고 술 먹으면 안 되고 이거는 사실 아니에요.
어. 아.
네. 당연히 이제 고기 순위로 보면은 제일 비싼 고기가 닭고기예요.
아.
닭고기가 제일 비싸고 그 소고기가 제일 싸요.
우리가 우리랑 완전 반대네.
그렇죠.
완전 거꾸로네, 우리.
어.
인도는 소고기 안 먹는 거 아시지만은 아시아에서 소고기 제일 수출 많이 하는 나라가 인도예요.
그 차, 소가 지나가면 다 멈춘다며, 차가.
저, 저, 저도 티비에서 파키스탄. 그치? 네?
소가 지나가면 차가 다 기다리고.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인도에서 사고 당하지 않으려면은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예.
갑자기 만약에 차가 왔다.
어.
그러면 놀래 가지고 앞뒤로 뛰면 안 돼요.
어.
소처럼 가만히 있으면 차가 알아서 피해가요.
어. 아니.
아무리 큰 트럭가 지나가도 소는 안 놀리고 그 자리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아, 제가 이게 경험을 해서 인도에서 또 어디 좌회전해야 되는데 앞에 소가 있는 거예요.
소처럼. 네, 소처럼.
소도 좌회전 대기를 받고 있더라고.
네.
이게 귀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 어 이렇게 속꼬리를 이렇게 하면서 윈도우 브러쉬 같이 막 이걸 하고 있더라고요.
와이퍼.
그래도 이제 길을 한두 번 다녀본 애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신호 바뀌었는데 안 가.
안 가. 그냥 소 엉덩이만 보고 이러고 있는 거야.
카톡 하느라고.
맞아요.
이 신호가 바뀌었는데 안 가요. 빵빵거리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요.
안 가요.
어.
절대로 안 가요.
네.
아무리 큰 트럭가 지나가도 소는 안 놀리고 그 자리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오일이 형.
그 프랑스 사람들이 인도에 생각해 보면 그 인도 사람이 이거 하고
되게 잘생겼어요.
음, 이거 하고
<laughs> 수학도 그 존재 존재.
수학 천재.
아, 왜냐면 아이티 같은 거 되게
여자 여자 예쁘.
그렇죠.
잘하고.
잘
수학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죠.
근데 과학이 발달한 건가요?
영 숫자가 인도에서 개발이 된 거예요.
영을 발견했죠.
네, 영을 발견한 나라가 인도이고 그래서 어, 그 수학의 그 여러 가지 비법이 있어요.
예. 제로.
뭐 쉽게 말하면은 인도가 십구 단 한다 이렇게도 있지만은
구구단을 십구 단까지 해요?
외워요, 십구 단까지?
우리가 이제 아침에 학교 가잖아요. 그럼 모든 수업 시간 시작하기 전에 계속 십구 단까지 이렇게 연습해요. 아침마다.
십구 단까지?
네, 십구 단까지.
아니, 그러면 수업 시간 끝나겠네.
아니, 그럼 럭키 그거 외워요?
one nineteen is nineteen, two nineteen is thirty-eight, three nineteen is fifty-seven, four nineteen is... 아, 목 아프네 갑자기.
<laughs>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십구 단은 어떻게 해?
외워요, 안 외워요?
십구 단이 상당히 쉬워요. 십구 그다음에 이 빼고 삼십팔, 오십칠. 그러니까 한 숫자 계속 이렇게 홀수로 이렇게 올라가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 규칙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게 원리가 있어요.
자이드 혹시 할 줄 아는 단 있어요?
아, 저희는 십 단까지만 해요.
구구단.
네,
파키스탄에서.
아, 십 단 뭐 십 단은
십 단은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십 단은 얘기하지 맙시다.
저 십일은 십, 십이, 이십, 십삼, 삼십.
일 단도 일 단보다 쉬운 거 아닌가요?
그죠? 씨는 인도에서 아, 그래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농담 아니라 열차가 세 시간 정도 늦으면은 제 시간에 온다고 해요.
아, 예.
정말로.
열차가 세 시간이 늦는다고요?
예, 제 시간 늦으면은 제 시간에 출발한다고 하고 한 열 시간 늦어야 조금 늦었구나. 하루 늦으면은 좀 늦었다고. 그래도 불만 안 해요.
열차가 하루가 늦는 게 말이 되는...
아니, 많아요, 많아요. 열차는 엄청 시간이 케이에스티가 Korean Standard Time이잖아요.
어.
우리나라가 아이에스티가 Indian slow time이에요.
야, 아재 개그.
어.
여유가 많아요. 여유가 많아요.
아니, 하루 늦게 오는 건 안 온 거 아니에요?
아, 여유가 많대.
여유가 많아요.
어.
인도 결혼식 밤에 하잖아요. 밤 여덟 시부터 시작이다.
어.
그럼 여덟 시에 가는 사람 신랑 신부밖에 없어요.
줄에 놔야지.
아니, 아니 결혼식에 시간 지켜서 간 사람 하나도 없어요. 신랑 신부가 세 시간 동안 기다리고 이렇게 딱 오는데 없어요. 근데 왜, 왜 밤에 하냐면은 힌두교에서 모든 신들이 밤에 일어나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신의 축복 받으려면은 밤에 결혼해야 이렇게 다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제 델리나 큰 도시는 안 그러죠? 시간을 막 그렇게까지 하진 않죠?
아, 델리도 마찬가지예요.
아 정말?
예, 기본, 기본 인도에서 시간 맞춰서 가면은 할 일 없는 사람인 줄 알아요.
아니 출근 시간은 지킬 거 아니에요? 출근 시간.
전혀, 전혀.
전혀?
예.
교통 때문에 그런 거죠. 교통.
습관.
간단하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산 얘기가 나오면 파키스탄이 최고죠.
히말라야.
예, 예.
알말이야.
왜냐하면 지금
파키스탄 쪽에 히말라야가 십 퍼센트밖에 없어요.
어디 근데 봐봐요.
야, 이거 무슨 연결고리가 왜 이렇게 많아?
전 세계 전 세계적으로 팔천 미터 이상 산이 열네 개 있어요.
네네.
그중에 인도에 하나 하나도 있나요 혹시?
다 인도 쪽에 있어요.
아니요, 다 네팔이에요.
파키스탄에서도 있냐?
네팔이랑 파키스탄이에요.
네팔, 네팔.
네팔.
그리고 파키스탄에 다섯 개 있고 남은 산들은 다 이제 네팔이에요.
오.
이게 히말라야
인도에, 인도 히말라야산 북쪽 카슈미르부터 동쪽까지 다 있는데 뭐 없다고 해요, 그게.
맞아요. 히말라야는 있는데 높은 산들이 없어요.
어. 높은 산이 없다.
네네네.
높은 산이?
네네네. 팔천 미터 이상 없어요.
높은 산이 뭐 있어요.
칠천밖에 안 되나 봐요.
없습니다.
있어요.
아니 뭐가 싸울 게 없어 산으로
칸첸장가 아니
아니 초등학생들이야
싸워요.
아니
뭐야.
신분증 보여주십시오. 이게
달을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달.
달.
네.
그래서 여자한테 막 이런 로맨틱하게 말을 할 때 आप चौदहवीं की चांद की तरह लगती हो 이런 말을 해요. 그게 뭐 무슨 뜻이냐면은 보름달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뭐예요?
막 그런
보름달?
예스럽다.
보름달이랑 막 그런.
우리나라에서 되게 싫어할 텐데.
어, 우리나라 뜬다.
어, 얼굴이 달덩이 같다는.
어, 이거
어머 보톡스 맞아야겠다.
한국에서는 안 되는 표현이에요.
자, 인도 말로. 네, 인도 말로.
인도말, 인도말로.
외, 외모로 가면 그냥.
예.
인도 친구들이 클럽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뭐 캐나다 친구나 뭐 미국 친구들 이렇게 뭐 아니면 뭐 당신의 머리카락 뭐 안쪽에 여기 다른 사람 인도 친구들 클럽 가면 여자한테 어떻게 한지 아세요?
네. 어떻게 해요?
계속 이렇게 째려봐요. 한마디도 안 걸고 부담스럽게 계속 째려봐요.
어.
그러니까 이게 로맨스 표현이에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진짜 뭐
아, 아 그게
파키스탄
그러면은 아니.
계속 이렇게 해서 아직 클럽은 있긴 하지만은 여자는 따로 있고 남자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째려봐요.
인도 클럽은 어때요? 아니 그러면 어떻게 이루어지냐고요? 그러니까 인도 여자는 그럴 경우에
어. 아니 와요 그 여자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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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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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농담 아니라 인도에는 아직도 결혼하기 전에 서로 얼굴 안 보고 결혼한 사람 되게 많아요.
어머 어머 저기서 나 째려보는 거야. 너 째려본다. 야 좋아한다 야.
아 아직도.
그러니까 로맨스는 결혼 다음이다.
어.
결혼 후이다. 네, 그런 거
아.
야, 그러니까.
있으니까 솔직히 제가 이런 나라의 그런 표현 들으면 되게 아 이렇게 하는 문화도 있구나 되게 재밌어요.
그러면 그 째려보는 부분.
야, 그럼 얼마나 그 안에 그 정열이 이글이글 불타겠어요.
그럼.
그렇죠.
아, 그 째려보는 거는 결혼할 여자 찾는 거예요? 그냥.
뭐 여자를 찾는 거죠 일단.
그냥 보는 거 아닐까요? 어차피 어차, 어차피 난 중매 결혼이니까 보기라도 해야겠다.
아, 그냥. 예. 예. 아니면 그냥, 그냥 술 취한 거 아니야? 이러고. 어.
아, 웃긴다. 네.
다른.
양은 파키스탄 평소 갔던 이미지가 뭐예요?
이미지 없어요. 이미지 없어요.
아, 잘
잘
아, 산,
모르는구나.
몰라요.
아직 정보가 없다.
그, 그 나라에서 산 만나요. 끝. 응.
산 많아요?
산이 많다, 끝.
산이 많아요.
아, 맞아요.
산이 많다.
파키스탄 위험하다는 그러니까 위-
위험하다.
네.
테러 문제 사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 테러 문제는 특히 구일일 다음으로 저희가 왜냐하면 아프가니스탄 바로 옆 나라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미국이랑 같이 해서 예, 그렇게 도와주었어요.
예. 맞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난민들이 많이 왔잖아요, 파키스탄으로.
음.
왔는데 저희는 모르잖아요. 누가 테러, 테러하는 사람인지 누가 아닌지. 저희는 그땐 전쟁 상황이라서 다 받아줬거든요.
아,
네.
음.
받아줬는데 이제 그런 이상한 사람들도 들어와가지고 이제 테러 같은 거를 많이 하게
테러를 했구나.
어, 정치적으로.
되는 거예요, 파키스탄에서.
자기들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포탄이 날아다니고 그런 거 본 적이 있어요?
제가 저희 인도랑 파키스탄이 옆 나라잖아요.
카슈미르.
네네. 그래서 카슈미르 그 문제가 좀 걸려 있거든요. 왜냐하면 옛날에 파키스탄이 생겼을 때부터 그 문제가 생겼어요.
예.
그 문제가 생겼는데 그거 다음으로는 이제 인도랑 저희 전쟁 한 네 번 있었거든요. 그게 천구백구십구 년 때요.
응.
제가 이제 방학, 여름 방학 때 저희가 할머니 집으로 가요. 그게 완전 맨 끝에 있는 마을이에요. 거기는 외국 사람들도 못 가요.
어.
우리만 갈 수 있는데 거기 있었는데 갑자기 밥 먹고 있을 때 뽕 소리가 나는 거예요. 나니까 이제 다 무서우면서 나왔는데 인도 쪽에서 미사일이 오고 있는 걸 제가 봤어요, 위쪽으로.
그, 미사일을 봤어.
아, 진짜 추억이다.
근데 이제 그거 마을 안에 떨어진 게 아니라 왜냐하면 저희는 산이 너무 많잖아요.
네.
음.
그래서 산들이 저희를 보호해요.
아.
뭐 내려올 수가 없어요.
음.
산 위에 막 떨어지고 막 그래요, 위쪽으로.
그, 그거 제일
네.
미사일을 봤어요?
재미있는 얘기예요.
네.
파키스탄 뉴스를 보면은 모든 테러 사건이 인도에서 한다고 하고, 예.
아, 이거 테러 아니에요. 이건 전쟁 상황이었죠.
근데 지금 전쟁도 네 번이라고 하잖아요.
전쟁, 전쟁. 네.
근데 역사상으로 보면은 네 번 아니에요. 구십구 년 전쟁은 공식적인 전쟁 아니에요. 그게 그냥 뭐
삼, 삼 개월
교전?
군인들이 넘어왔다가 파키스탄에서 가는데, 근데 인도 뭄바이에서도 그 이천팔 년도에 그 타지 호텔에 아주 큰 사건이 있었거든요.
아, 예, 알아요.
그게 그것도 잘 알겠죠.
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네네네.
그거?
아, 그거는 뭐
아, 그게 파키스탄에서 한 거예요?
당연하죠. 그 전에는 우리 인도 호텔에 갈 때는 편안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이제는 공항보다 호텔 들어가는 게 또 어려워요.
예, 예.
다 이렇게 검사하고
거, 검색대 다 있죠.
아,
다.
예.
이게, 이게, 이거는 물론 그런 사건이 있었지만은 인도 쪽에서는 테러 생기면 항상 파키스탄이 했다고 생각을 하고 파키스탄에 테러 생기면은 이거 뒤에는 인도의 손이 있었다, 뭐 라가 있었다, 막 그런 생각을 해요.
불신이 있구나.
근데 저는, 저는 그거를 맞는 생각이라고는 하지 않아요. 왜?
어.
테러는 글로벌 문제잖아요. 이건 뭐 그렇게 뭐 한 나라에만 있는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그거는 제, 제 생각에는 맞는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어.
어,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알아내지 않는 이상
네네.
서로 단정 짓지
함부로 이렇게
예, 예,
말자.
그리고 제일 아쉽고 슬픈 게 우리는 같은 민족이고 같은 나라이고 제일 가까운 친구가 제일 무서운 적이 되거든요, 이게.
예. 예, 예.
어.
네, 그래서 저희는 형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까운 나라인데 옆 나라인데 민족도 같고 문화도 같고 다 똑같은데 서로 친하게 경제적으로 서로 도와주면서 손에 손 잡고 같이 함께 가면 가는 게
천천히. 예.
저렇게 얘기하니까 한번 안아주고 싶네요.
어, 손에 손 잡고 사실 저희 로고거든요.
진짜 진짜 좋을 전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정치적인 문제가 있어서 마음이 너무 슬퍼요. 마음이 아파요. 네.
음.
하긴 그게 참 그게 뜻대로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서로 어, 그 출발의 의미로 칭찬을 한마디씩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파키스탄 요리가 참 대단해요. 네, 그 양고기 구이라든지 그
어.
아,
양고기 카레가 그리고 또 양고기 볶음밥 비리아니라고 하는데 아주 맛있겠다.
아, 양고기 볶음밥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저는 인도 영화를 진짜 많이 좋아하거든요.
아.
어.
예, 저는 인도 노래도 파키스탄이랑 인도 노래는 똑같아요.
네.
예, 저는 인도 영화의 노래들 진짜 많이 불, 불어요. 저는 불러요.
어.
그럼, 그럼 자이는 앞으로 맛있는 음식 요리해서 우리 집 오면 제가 영화 보여줄게요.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끝나고 끝, 끝나고 클럽 가서 같이 이렇게.
네. 네.
그래, 그래.
이게 제일 아름다운 그림인 것 같아요.
그지, 좋네.
같이.
좋아, 살아있어.
서로 서로 이렇게 쳐다보고.
계속 쳐다봐요. 파키스탄도 똑같아요. 예.
자.